안녕하세요. 홍법 역사탐구소 박익순 소장과 함께 떠나는 주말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에, 오늘은 신라 제이십일 대 에, 소지마립간의 뒤를 이어서 왕후에 오른 에, 지증왕의 시대로 들어가서 역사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증왕은 오백 년부터 오백십사 년까지 십오 년간 왕노릇을 했는데, 즉위 당시에 이미 육십사 세나 됐었다고 그래요. 이십일 대 소지마립간은 어, 그 왕비 선혜왕후가 있었지만은 그 왕비 소생이 없었어. 그리고 후궁들도 많았는데 역시 후궁에서 서자마저도, 어, 두지를 못했는데, 에, 느지막이 이제 벽화라고 하는 여인이 아들 산종만을, 어, 낳았는데, 이게 오백 년 초에 에, 아들을 낳고 그해 십일월 달에 소지왕이 죽었단 말이지. 그럼 뭐 이제 두 살도 안 된 그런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줄 수가 없고, 그 소지마립간한테는 이제 가장 가까운 게 사촌인데, 이 사촌을 제키고 육촌 동생인 지증왕이 왕위에 올랐단 말이지. 육촌이면서 이 사촌을, 어, 뛰어넘어 가지고 왕위에 오른 것은 그 소지, 소지마립간, 소지왕의 그 사위가 그 지증왕의 아들이었어. 소지왕과 지증왕은 사돈간이야. 소지왕의 그 사위가 지증왕의 그 아들 법흥왕이니까 말이지. 지증왕의 왕비는 이제 연제부인이라고 하는데, 지증왕은 아주 몸집이 아주 상당히 체구가 컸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담력도 있고. 그런데 이제 몸집만 큰 게 아니고 삼국유사나 경주 지방에 떠도는 그 설화에 의하면은 이 성기가 굉장히 컸다고 그래. 신라 시대에는 이 성이 개방이 됐었던 것 같아. 이 성기가 크기가 한자 다섯 치, 그러니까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사십삼 센티미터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 여인이 없어. 어? 궁궐 내에는 가까운 왕족이라든가 궁녀라든가 귀족의 딸에는, 어, 그 지증왕을 상대할 만한 그런 여인이 없는 거라. 그래서 이 신하들이, 어, 지증왕의 왕비를 구하기 위해서, 어, 참, 어, 여러 수소문을, 백방으로 수소문을 하는데 그 경주 남산에 있는 개울가에 가니까 큰 똥덩어리가 있는데 그 똥덩어리, 똥덩어리를 두고 어, 개 두 마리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 추적을 해보니까 이 이찬 박동원이 아, 딸로 밝혀졌어. 그래서 이게, 예, 그래서 이 이찬 박동원이 딸을 아, 이 왕비로서 어, 참 아, 적합한 여인이다. 그래서 어, 간택을 했다 하는 것이 예, 그 설화의 내용입니다. 예, 지증왕은 이렇게 늦게 예, 육십사 세 왕후에 올랐지만은 그 선왕 때에는 고구려와 외국에서 수시 침략을 해와가지고 아주 나라가 참 국방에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적어도 지증왕이 왕노릇을 하던 오백 년에서 오백십사 년간에는 그 외적의 침입이 있었다는 기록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평화 시대가 유지가 됐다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지증왕이 이제 왕후에 올라서 이 년 후인 오백이 년에는 그동안 그 국왕이 죽으면 남자 다섯, 여자 다섯을 순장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 이 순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왕이 죽으면 산 사람을 생매장을 하는 거야. 이게 얼마나 그 가혹한 처사란 말이지. 근데 지증왕이 이러한 종래에 내려오던 이러한 순장 풍습을 다 폐지하는 왕명을 내려서 금지를 했어요. 아주 개혁적인 정치를 한 분이죠. 어, 그리고 이제 각 주의 군주들한테 명을 해가지고 농사를 장려하라. 그 농사를 장려해서 수확이 많아야 세금도 많이 어, 받아들일, 세금도 많이 걷어들일 수가 있고 국가가 부강해질 거 아니야, 경제적으로. 어, 그래서 이제 그 농사를 장려하는 방법으로 소를 이용해서 어, 밭갈이, 논갈이를 하는 그 우경법을 처음으로 어, 채택을 한 그런 임금이에요. 아주 개혁적이지, 이거, 이것만 보더라도. 어, 그리고 이제 이 중국의 문화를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오백삼 년에는 그동안 이 신라가 사로국이다, 사로국이라고도 하고 또 사라국이라고도 하고 신라라고도 하고 이렇게 국호를 여러 갈래로 나눠 불렀, 불렀었는데, 이거를 이 지증왕 때 이르러서 예, 신라라고 하는 국호를 아주 신라로 통일을 해버렸어. 그리고 에, 종래의 왕을 뭐 박혁거세 때는, 박혁거세 때는 음? 뭐 에, 거서간이라고 했다가 또 유리왕 때서부터 실성왕 때까지는 이사금이라고 했다가 그리고 바로 앞에 소지왕 때까지는 거, 에, 마립간이라는 에, 왕호를 썼단 말이지. 거서간이나 차차옹이나 이사금이나 마립간 이런 것을 중국식으로 통일을 해서 왕으로 전부 호칭을 했어. 그래서 최초로 이제 지증왕 때서부터는 예, 왕이다 이렇게 예, 불려진 거지. 국호는 신라로 하고 어? 어, 그동안에 마립간이라고 부르던 에, 왕호는 왕으로 어, 지칭을 하는 이런 대대적인 개혁정치를 에, 했어요. 에, 그리고 이제 오백사 년에는 이제 주구년을 예, 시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그 이 실직주에 예, 스무 살 이십 대의 이사부를 어, 실직주의 군주로 임명을 했어요. 이 실-, 실직주가 어디냐면 예, 실직주가 삼척 지역이야. 이 삼척 강릉 이쪽은 그동안 이 고구려하고 수시 싸움이 벌어지던 어, 그런 전장터인데 여기에 예, 스물두 살 이십 대의 그 이사부를 군주로 어, 임명을 해서 그 국방을 튼튼히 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어, 지증왕 때의 고구려와, 어, 왜구의 침입이 없었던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에, 또 오백구 년에는 이제 경주에 이 동시라고 하는 그 시장을 개설했어. 그 상업을 장려를 한 거지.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백십 년에는 이 경주 지역에 또 지진이 일어나서 사람이 많이 죽었다 하는 그런 기록도 있고, 에, 오백십이 년, 오백십이 년은 드디어, 드디어 그 실직주, 아슬라주, 어, 삼척과 강릉 지역에 군주로 있던 이사부한테 명을 해가지고 우산국을, 아, 정벌을 하게 돼요. 그 우산국은, 어, 왜국과 마찬가지로 이 동해바다에 있으면서, 어, 신라의 항해선을 수시로, 어, 괴롭히고, 어, 이랬었는데, 이 이사부가 드디어, 어, 군함을 몰고, 어, 외국, 우산국으로 쳐들어갑니다. 그 기록에 의하면 우산국 사람들은 좀 어리석고 아주 난폭했다고 그래. 포악했다고 그래.
그 이사부가 배에 에, 나무로 만든 그 사자를 아, 잔뜩 싣고 어, 우산국 그 울릉도 앞바다에 이르러서 어, 우산국 사람들한테 에, 소리 외쳐요. 너희들이 만일에 에, 항복을 하지 않으면 이 에, 사자 이런 맹수들을 풀어가지고 너희들을 전부 짓밟히겠다. 그러니까 우산국 사람들이 좀 어리석다고 그랬잖아. 어, 힘은 세고 사납고 그렇지만은. 그래서 그 맹수들을 보고 이 사람들이 맹수를 어, 구경을 별로 못했겠지. 이 맹수, 맹수들을 보고 겁에 질려가지고 항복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싸움도 안 하고 아, 우산국 사람들의 항복을 받아내고 이때서부터 이제 에, 그 토속 곡물을 바치고 그랬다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이제 오백십사 년, 오백십사 년에는 그 아시촌이라고 하는데 지금 말하면 이제 함안이에요. 이 함안 지역에 이 경주의 그 에, 육부 주민들을 그쪽으로 이주를 시키고 또 남쪽에 있는 사람들을 그 함안 지역으로 이주를 시켜가지고 어, 이 지역을 많이 에, 공략을 했다고 그래요. 영토를 균형 발전시키는 이런 역할도 한 것이지. 어쨌든 이렇게 보면은 이 지증왕은 나라 이름도 어, 신라로, 왕명도 어, 국왕인 왕으로 어, 칭하고 어, 또 우경 소를 사용해서 농사를 짓는 법을 어, 가르치고 어, 또 그 가혹한 그 순장 풍습을 없애고 또 이사부가 울릉국, 어, 저 우산국을 정벌하고 말이지. 이런 그 아주 어, 역대에 하지 못했던 그런 개혁 정치, 부국강병책을 어, 시행을 했던 아주 훌륭한 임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고대지만은. 아, 이러다가 이제 오백십사 년에 에, 지증왕이 사망을 하고 그 아들인 에, 법흥이 에, 대를 이어서 이십삼 대 왕후에 오르죠. 이 법흥왕도 어, 불교를 어, 공인을 하고 어, 상당히 그 정치를 어, 잘한 에, 임금인데 이 법흥왕 시대는 또 다음 주에 에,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오늘, 오늘은 여기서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